네, 박서울입니다. 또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장마 때 비 피해 없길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마포구 신수동에 나왔고요. 어, 이쪽에 뭐랄까 좀 처음이에요. 이런 건 뭐 떡볶이계 평양냉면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고, 처음에 가면 아 조금 애매하다. 근데 집에 가면 어, 또 먹고 싶은데 자꾸 생각이 나는, 평양냉면을 처음 접했을 때 사람들의 그 반응을 이끌 수 있는 그런 떡볶이 식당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방문할 식당의 이름은 없습니다. 간판이 없는 식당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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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일로 앉아요. 너무 높아요.
아, 야, 감사합니다. 친절하시네요. <laughs> 저는 예, 처음 왔는데
뭐 계란, 어묵 다 섞어요?
섞어서 제일 많이 먹죠. 섞어서 주시고 사장님 두 개 주세요.
두 분이세요?
아니, 하나는 좀 적을 것 같고 두 개.
아, 아 먹고 적으면 또 시키세요. 오천 원어치 드려볼게요, 그럼.
아, 두 개 주셔도 돼요, 사장님. 음.
지금 처음 먹잖아요. 이건 맛이 없어요.
영상 저도 보고 왔는데 사장님께서 <laughs> 맛이 없다고 <laughs> 겸손하신.
이거 처음 먹으면은 별 맛이 없어요. 그런지 아세요?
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저도 어, 어, 네네.
네, 이거는요, 다 이렇게 잘라요. 잘라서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해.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먹어보겠습니다. 어, 근데 비주얼이 진짜 특이하다.
음.
네, 메뉴는 나왔고요. 어, 진짜 국물이 진득진득하지 않고 낭창낭창 맑네요. 이거를 잘라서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엄청 잘게 잘게 잘라서 숟갈로 퍼서 먹더라고요. 계란도 있는데 이것도 다 잘라야 된대요. 그 계란 노른자가 국물에 이렇게 다 스며들어서 약간 걸쭉한 느낌이 나게. 국물부터 먹어야지. 아, 진짜 신기하다. 단맛이 전혀 없다, 정말. 우선 떡도 먹어볼게요. 밀떡이거든요. 느낌 맛. 제가 대구에서 그 후추 떡볶이? 그 황, 황제 떡볶이였나? 어디 떡볶이였나? 좀 유명한 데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단맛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후추? 후추 맛만 나는, 후추 맛이 강한 되게 조금 텁텁한 느낌의 떡볶이였어요. 이제 서울에서 먹어보지 못한 스타일의 떡볶이였는데 제가 그걸 처음에 먹었을 때는 뭐지? 싶었는데 이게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후추 맛이 그 텁텁한 그 양배추랑 같이 약간 그런 느낌이랑 되게 비슷한데요. 이게 단맛이 전혀 없고 매콤해요. 안 맵진 않아요. 매콤하고 음, 조금의 염도 느껴지고 국물은 이제 어묵이랑 계란이랑 떡에서 나오는 국물에 좀 녹아든 맛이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그만큼 되겠지 뭐. 먹지 말아요. 많이 드릴게.
기존 국물 떡볶이는 좀 국물 먹으면은 좀 죄책감이 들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요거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음, 입안에 그 찐득한 이물감도 없고 깔끔하고 뭔가 해장? 해장 떡볶이 먹는 듯한 느낌? 주, 숟갈로 이렇게 또 퍼먹으니까. 음. 제가 여러 음식을 편견 없이 먹잖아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 결단이 보이는 떡볶이에요. 사실은 사장님도 여기 설탕도 넣으실 수도 있고 다른 것도 넣어서 더 맛있게 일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좀 대중적인 떡볶이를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또 고집하는 이유는 이 고집이 있었기 때문에 사십 년을 운영을 하시는 거고 긴 시간 단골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이 고집을 부렸는데 맛이 없으면 사람들이 찾질 않죠. 음. 확실히 사장님 말씀대로 처음에 오면 호불호는 나뉠 수 있어요.
네, 두 개 반반이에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네.
아, 특이하다.
어, 예성아, 어, 글로 왔어?
네.
어.
<laughs>
지갑은 이렇게 해서 갖다 가져가야지. 어, 옷 조심해. 옷 앞치마 하나 줄게. 가만 있어. 앞치마 하나.
감사합니다.
예성아, 이렇게 너 옷걸이, 옷걸이. 그것도 나 저거나.
네.
아유.
어, 여기, 여기, 여기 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어, 그래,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너 옷걸이는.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여기 뭐 찍을 만한 게 못 되는데.
아, 사장님 제가 느낀 건데, 사실 사장님도 사실은 여기에 설탕도 넣을 수도 있고 뭐 사람들이 지금 대중적으로 좋아할 만한 떡볶이를 만들 수 있음에도 아- 불구하고 이렇게 고집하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장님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요, 맞아요. 우리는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근데 이제 본인들이 이제 소금도 넣어 먹는 분도 있고 또 설탕 넣어 먹는 분도 있고 그러죠.
음, 음.
이제.
아, 이제 이제 그건
근데 이제 드물어요. 우리 집 오는 분들은 이거를 먹기 때문에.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저한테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장님이 이렇게 한 거를 고집을 했는데 사람들이 안 오면은 문제가 되지만 계속 오랫동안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많으면은 사장님 고집이 통한 거죠. 이런 떡볶이 처음, 진짜 처음.
맞아요. 처음 이제 지금은요 국물 떡볶이가 많아요. 많이 생겼어요.
예, 맞아요.
우리밖에 없었어요. 옛, 옛날에는.
아, 옛날에는
예. 진짜 우리가 국물 떡볶이 원조예요.
아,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생겼는데 이제 그거는 달고 맵고 좀 그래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맹맹한 맛.
예, 그냥 좀 사- 살짝의 염도가 있고 좀 밍밍하게 먹는데 이게 약간 해장되는 느낌도 있네.
맞아요. 해장하러도 많이 와요.
<laughs>
우리는 단골들은 다 좋아해요.
그니까 그럴 것 같아요, 선생님.
단골들은. 그러니까 이제 처음 오시는 분한테는 꼭 내가 얘기해요. 맛, 맛이 없습니다. 이 얘기를 꼭 해요.
왜냐면은
기대를 하고 왔는데 맛이 없었기 때문에.
또 그 사장님도 미안하고 괜히 그럴까봐. 그러니까 일 인분은 얼마예요, 선생님?
일 인분은 없어요. 여기는 이제 금액으로 삼천 원, 삼천 원부터 팔아요.
아, 금액으로 삼천 원부터. 그리고 사천 원이냐, 오천 원이냐, 육천 원이냐.
예, 예. 예, 그렇죠.
아, <laughs>
어, 예.
아, 잘 먹었다.
국물까지 다 드셨네.
아, 아, 근데 국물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은데요?
좋아요. 그러면요. 우리 삼 세까지 와요.
어? 삼 세?
삼 세까지 와요. 삼 세.
아, 저 처음인데 잘 먹었어요, 사장님. 저 벽면에 둘이 먹다 하나도 모르는 맛이라고 <laughs> 적혀 있어요. 둘이 먹다, 어? 하나도 모르는 맛. 되게 <laughs> 재밌게 적어 놓으신 것 같은데.
우리 손님이 그렇게 써서 붙여놨어요.
그쵸? 이렇게 하지만 둘이 먹다 하나도 모르지만 자꾸 생각나는 맛. 그러니까 이렇게 잘 재밌게 써주신 것 같아요. <laughs>
해석을 잘해주시래요.
아, 아니, 재밌게 잘 쓰셨는데요?
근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여기를?
이거 마포구 쪽 좀 식당 맛집을 좀 찾아보다가 이게 간판 없는 그런 떡볶이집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이제 또 눌러봤는데 떡볶이도 간판 없는 집만큼이나 <laughs> 되게 개성이 있네요.
네.
그래갖고 잘 찾아왔네요.
잘 찾아오셨네.
예. 저는 막 처음에 막 사람들이 처음 먹으면 맛없다 막 걱정들이 많아서 되게 좀 얼마나 심할까 막 이런 걱정을 했는데 집에 갔을 때나 나중에 생각이 난대요.
생각나요.
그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또 올게요, 선생님.
또 오세요.
아, 진짜 태어나서 이런 떡볶이 처음입니다. 진짜 마포구 신수동 이쪽 근처에 계신 분들은 뭐 들리면서 드셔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음료수는 안 팔죠?
음료수? 네. 오로지 이것만 팔아요.
그쵸? 오로지 이것만 팔잖아요.
오로지 이거 떡볶이, 계란, 어묵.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다른 거 드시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음, 음, 음료는 없다는 거, 튀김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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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팔아요.
떡볶이를 이렇게 좋아하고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